그리스 로마 신화를 이 육십 편의 쇼츠로 완전 정복하셔요. 이번 이야기는 나르키소스와 에코에 관한 이야기로 지금도 자기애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거울 속 사랑 나르키소스와 에코의 비극. 안개 낀 숲속 맑은 샘물이 반짝인다. 새들이 울고 바람이 잔잔히 분다. 옛날 그리스의 숲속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청년 나르키소스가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의 마음엔 오직 자기 자신만 존재했죠. 나르키소스가 사슴을 쫓으며 숲속을 달린다. 그가 지나가는 곳마다 님프들이 숨을 죽였고 그중엔 수줍은 요정 에코도 있었답니다. 에코가 나무 뒤에서 얼굴을 붉히며 그를 바라보고 속삭인다. 사랑해. 하지만 그녀는 남의 말을 되받아 말하는 저주를 받았기에 자신의 마음을 전할 수 없었죠. 에코가 나르키소스를 따라 나선다. 나르키소스가 에코의 움직임을 알아채고 말한다. 누구 있나? 에코는 나르키소스의 말을 따라한다. 누구 있나? 나르키소스가 에코에게 말한다. 나와 함께 하겠나? 에코가 말한다. 나와 함께 하겠나? 에코의 말을 오해한 나르키소스는 그녀를 비웃고 냉정히 밀쳐내 버렸어요. 상처받은 에코가 울며 숲속으로 사라진다. 그 모습을 지켜본 사랑의 여신 네메시스는 분노했죠. 네메시스가 나르키소스를 저주한다. 자신의 아름다움에 취한 자여, 그대의 사랑이 그대에게 돌아오리라. 나르키소스가 숲속의 맑은 샘가에 다다른다. 목이 말라 샘물을 들여다본 나르키소스는 그 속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존재를 보았어요. 이토록 완벽한 자는 누구인가? 나는 그를 사랑한다. 그는 자신이 비친 거울 속에 자신을 사랑하고 만 것이었죠. 나르키소스가 물속에 얼굴을 잡으려 손을 내민다. 그 사랑은 닿을 수 없었고 나르키소스는 점점 쇠약해져 갔어요. 꽃잎이 흩날리는 가운데 그는 샘가에 쓰러진다. 그의 자리는 나르키소스 꽃이 되어 영원히 물 위에 피었답니다. 바람 속에서 에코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울린다. 사랑해. 사랑은 때로 자신을 잊는 용기에서 피어나지만 나르키소스는 끝내 자기 자신만을 사랑했어요. 그의 이름은 지금도 자기애의 상징으로도 남아있습니다.